네, 전북에 막 걸러낸 이슈를 잘 빚어 전달해드립니다. 막걸리 시작합니다. 먼저 묵은 이슈는 새로운 관점으로, 또 묻힌 이슈는 새로운 관심으로 이슈픽 정성학 기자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어서 오십시오. 바로 첫 번째 이슈픽부터 확인해 볼까요? 네, 정성학 기자는 민생 회복 소비 쿠폰 신청하셨습니까?
아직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시간 여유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네네.
예, 11월 30일까지는 꼭 써야 되는 거잖아요.
예, 맞습니다. 네네.
그러니까 7월 21일부터 1차 이제 소비 쿠폰 지급이 시작됐는데 주로 어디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?
네네. 네네네. 네, 맞습니다. 사실 어디에 쓸지는 알기가 쉽지가 않죠.
네.
이제 시작이 됐으니까. 다만 이제 그걸 가늠해 볼 수 있는 연구조사 결과가 하나 나와서 좀 관심을 끌고 있는 겁니다.
네네.
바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소비쿠폰 7월 21일부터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신청 직전에 도대체 이걸 받아가지고 국민들이 어디에 쓸지 굉장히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전국에 20세 이상 성인들을 대상으로 1,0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. 소비쿠폰을 받을 경우 어디에 쓸 계획인지 사전 계획을 좀 물은 겁니다. 조사 결과 보니까 1순위가 바로 농수축산물입니다.
아하, 네.
전체 응답자의 34%가 이걸 소비 쿠폰을 받으면 제일 먼저 지출할 것은 바로 농수축산물을 사 먹겠다라는.
사실 저희가 이제 가서 뭘 고를 때, 마트나 가서 고를 때 사실 농수산물이나 특히 과일, 특히 또 이제 축산물 같은 경우는 좀 비싸서 머뭇거리는 경우가 있잖아요.
예예. 네네네네. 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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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맞습니다.
아마 소비 쿠폰을 받으면 평소에 못 먹던 걸 먹어봐야지 그런 심리가 작용한 것 같아요.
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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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바로 두 번째가 바로 이어서 전체 응답자의 30.5%가 나온 생필품이 꼽혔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많이들 아마 상상이 될 겁니다. 친구들이나 지인들하고 좀 모임을 좀 해볼까라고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건데 전체 26%가량이 바로 외식을 꼽았습니다.
아하, 네.
그리고 예를 들어서 의료 서비스라든가 가전제품을 구매하겠다라든가 교육비로 쓰겠다 이런 것들은 사실 5%를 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미미했고요.
음,
이 3대 세 가지 사항이 가장 압축이 된 것 같습니다.
음,
예.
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구매 의향조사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걸 잘 참고해가지고 마케팅에 또 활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. 네네네. 그렇죠. 네네네.
그런데 농촌 지역에서는 특히 이제 인구가 적은 농촌 지역에서는 사실 대형마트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.
네네. 네네네.
저도 취재를 해보니까 인구 한 2천, 3천 명 정도의 면 단위 지역의 하나로마트 같은 경우는 우리 도심 지역의 소규모 마트 정도의 크기밖에 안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하나로마트에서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가 없어가지고 볼멘 소리가 굉장히 많았잖아요.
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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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네. 맞습니다. 네네. 네, 맞습니다. 소비 쿠폰 사용처를 결정하면서 정부가 큰 틀을 정했지 않습니까? 바로 연매출액 30억 이상인 경우는 제한하겠다는 게 바로 큰 방향이었죠. 바로 그 소비 쿠폰이 소상공인들을 살리자는 그런 취지인데 연매출액이 30억 이상일 경우는 소상공인으로 좀 보기 힘들지 않느냐라고 해서 그런 가이드라인을 정해서 지침을 내려줬고, 다만 구체적인 사항은 지자체들이 각자 지역 상황에 알맞게 결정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방침을 정해서 내려준 건데요.
네.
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붙은 겁니다. 이렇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농협 하나로 좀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농협 하나로마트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합니다. 사실 대기업이지 않습니까?
네.
연매출액이 30억이 훨씬 넘는 대기업인데 여기까지 허용을 할까 말까, 대형마트와의 형평성 시비가 불거지지 않을까, 여러 가지 논란들이 좀 있었는데 이 과정에서 전라북도 의회가 대정부 결의안을 긴급 채택해서 하나 발표하면서 좀 전국적으로 좀 화제가 됐는데요.
네. 네네.
바로 시골에 있는 농산어촌 같은 경우는 농협 하나로마트에 대해서 좀 허용을, 소비쿠폰 사용을 허용을 해달라는 바로 그런 내용인데, 이유는 이런 겁니다.
네네.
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잘 못 느끼시겠지만 읍면 단위 지역으로 시골로 농산어촌을 방문하게 되면 사실 소비 쿠폰을 쓸만한 곳이 거의 없습니다.
그렇죠.
네. 그리고 또 생필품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로마트 외에는 구입할 수 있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. 이렇다 보니까 농산어촌 도시하고 같이 일률적으로 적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.
네네.
두 번째, 농촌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고령화돼 있지 않습니까?
네.
따라서 소비 쿠폰을 쓰기 위해서 일부러 읍내를 왕래한다라는 것 자체도 굉장히 불편할 것 같다. 그러니 생활 거점인 농산어촌에 한해서는 그 하나로마트에서 소비 쿠폰을 쓸 수 있도록 좀 허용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그 요구였습니다.
네. 네네.
근데 이게 회자되고 전국적으로 이제 논란이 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소비 쿠폰 지급과 동시에 정부에서 방침을 다시 전면 좀 수정을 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확정을 한 건데요. 지자체에게 위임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라고 강제적으로 이제 정해버린 겁니다.
네.
논란되지 않게 더 이상. 근데 바로 면소재지에 있는 하나로마트 이 중에서 유사 업종, 그러니까 경쟁 업종이죠.
네. 네.
경쟁 업종이 없는 면 지역에 한해서 소비 쿠폰을 허용하겠다는 방침을 딱 정해준 건데, 이렇다 보니까 우리 전북에 하나로마트가 183개 매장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 중에 딱 21개만 허용이 된 상황입니다.
네.
이렇다 보니까 농촌에 사시는 분들은 이거 소비권 줘봤자 이거 휴지 조각하고 크게 다를 게 없네라고 지금 불만들도 사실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렇죠. 알겠습니다. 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전국적으로 지급되고 있고 또 2차 지급도 좀 남아 있잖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, 그렇죠.
결국 2차 지급까지는 11월 30일까지는 꼭 써야 된다.
네네. 네네네.
11월 30일 이후에는 미사용분은 다 국고로 귀속됩니다.
맞습니다. 네네. 국고로 귀속이 됩니다. 네네. 네.
그 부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다음 이슈픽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.
아, 이게 무슨 일입니까?
네.
이게 물론 우리가 대놓고 이제 표시는 안 했습니다만 전주에 아주 유명한 가맥집이 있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이게 뭐 원조냐 아니냐 그런 논란을 떠나서 굉장히 유명한 가맥집이고, 그리고 여러 유명한 스타들도 와가지고 먹고 또 평가를 내놓으면서 정말 문전성시를 이루던 곳이 있는데 전일 슈퍼라고 하잖아요.
네네네. 네, 맞습니다. 네네네. 네네. 네네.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이제 문을 닫을 처지에 놓였다. 그런 것 같아요.
네네.
어떤 상황입니까, 현재?
그 최근에 가게 앞에 그 조그마한 그 안내문 하나가 나붙은 겁니다.
네.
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. 건강상 이유로 잠시 휴업합니다. 라는 안내문 하나가 내걸리고 영업이 중단돼 있는데요.
네네.
이걸 놓고 애주가들 사이에 오, 이거 뭐야? 이거 폐업하는 거 아니야?
네.
또는 그 소문이 떠도는 소문이 올 연말까지 건강이 안 좋으셔서 올 연말까지 쉬었다가 내년부터 다시 재개업할 거야 라는 그런 썰이 있다는 등 뭐 여러 가지 썰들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, 그래서 한옥마을을 찾는 관광객들 사이에는 거의 필수 코스처럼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요.
네. 네.
예, 반드시 그곳을 거쳐가는 그런 그 관광 명소 중에 하나인데, 이런 그 관광 명소 중에 하나가 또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이런 안타까움들이 겹쳐가지고 여러 가지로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사실 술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관광객들은 워낙 유명하니까 한 번은 가봐야지라고 하는 hot place죠.
네네네. 네네네. 예, 맞습니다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사실 저도 예전에는 자주 갔습니다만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관광객들에게 자리를 양보하고 가본 적은 없습니다만 어찌됐든 지금 현재 상황은 그렇다.
맞습니다. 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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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래서 현재 현지인들은 물론이고 관광객들, 그다음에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반응이 뜨겁다고요?
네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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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가게 맥주라는, 그러니까 뭐 줄여서 가맥이라고 흔히들 하는데, 가맥 문화는 전주에서 1980년대에 발달한 술 문화입니다. 전주 지역에서만 독특하게 발전했던 그런 술 문화인데, 그런 성지 중에 하나로 꼽혔던 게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진 그 전일슈퍼인데, 이런 데에서 퍼져나서 지금 전국적으로 가게 맥주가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
네. <laughs> 네네.
그런 관광객들 입장에서는 전주 한옥마을로 오면서 사실 어찌 보면 그중에 애주가들 중에 좀 좁혀본다면, 애주가들이라고 한다면, 야, 한옥마을 그래, 거기 가면서 한번 그 전일슈퍼 들러서 가맥 한번 성지 한번 가서 <laughs> 한 잔 들이키지.
네네. 그리고 별그램에도 올리고, 네, SNS도 올리고 하는 재미가 있었죠.
네네네. 예, 맞습니다. 예. 누리소통망에 올릴 수 있는 사진들을 엄청나게 구할 수 있는 곳이고, 실제로 현재도 각종 누리소통망도 그렇고요. 블로그, 포털 업체에 있는 그 블로그들도 보면 전일슈퍼에 담긴 추억들이 정말 엄청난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.
네네.
심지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갑오징어, 황태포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? 또 연탄불로 구워서 옛날 방식대로.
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한 건데, 그런 추억들이 굉장히 많은 공간인데, 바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갑자기 영업 중단 소식, 그 다음에 또 조금 더 나가서 이거 폐업하는 거 아니야?
네.
그런 거 하더라는 썰들이 확산이 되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고 안타까움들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현재는 어떤 상황입니까?
일부 언론 보도를 보니 건강이 좀 상당히 안 좋으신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영업 재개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.
어려울 것 같다.
그래서 매장을 매각을 하려고 지금 그런 절차를 밟고 있다라는 그런 보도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사실 정확치는 좀 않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네네.
워낙 이제 아까 얘기했던 성지라고도 표현을 하셨는데, 관광객들이 이곳 때문이라도 많이 찾기 때문에 혹시 지역 경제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야?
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.
라고 하는 우려도 있잖아요.
네, 맞습니다. 뭐 혹자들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. 그 경원 그 있는 데가 그 경원동이지 않습니까? 예, 예, 구도심입니다.
구도심이죠, 구도심.
그래서 경원동 일대에 그 대리운전 콜이 30% 정도 빠졌다. 아까 그 애주가들이 다 사라지다 보니까 이런 얘기도 있고 좀 그러는데 사실 굉장히 안타까운데 크게 이제 두 가지 반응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
첫 번째는 추억의 공간 그리고 가게 맥주라는 독특한 문화를 볼 수 있는 관광 명소 중에 한 곳이 사라진 것 같다라는 그런 안타까움이 큰 것 같고요.
네.
두 번째, 지역사회에서 사실 또 주목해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. 경원동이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바로 한옥마을입니다. 한옥마을 주변이 에워싸고 있는 지역인데 한옥마을 우리가 흔히 그 지역 소멸 현상, 소멸 지수를 평가할 때 5개 등급으로 평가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우리 전라북도 14개 시군, 이 중에서 4개 시군을 제외한 10개 시군 이미 소멸 위험 지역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그나마 가장 양호한 데가 바로 전주입니다.
네.
전주 중에서도 한옥마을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연 1,000만 명 이상이 방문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관광지 중 하나지 않습니까?
네네. 네.
근데 그 한옥마을 주변에 있는 구도심에 있는 동들은 특징이 모두가 있습니다. 좀 전에 제가 소멸 위험지수 5개 등급으로 나눈다고 했지 않습니까?
네네.
바로 한옥마을 주변에 경원동, 전일슈퍼가 있는 데를 포함해가지고 일대는 전부 다 최악인 4에서 5등급을 지금 평가되고 있습니다.
네네.
그 말인즉 소멸 현상이 매우 심각해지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. 바로 이런 그 전일슈퍼가 폐업 위기에 지금 놓인 거 아니냐 이런 썰들이 조금 임시 휴업이기는 하지만 현재까지는요. 어쨌든 이게 폐업으로 이어질 경우 바로 이런 그 소멸 현상 중에 하나가 아니겠느냐라는 안타까움들이 지금 커지고 있는 겁니다.
네네. 네.
네네.
알겠습니다. 사실
네.
되게 유명한 가게가 사라진다는 거에 대해서 아까 뭐 추억 얘기도 하셨지만 사실 전주에는 여기 말고도 괜찮은 가맥들 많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. <laughs> 그렇죠.
그런 가맥들도 좀 많이 이 기회에 홍보가 돼서 그쪽으로 발길들이 많이 좀 분산됐으면 싶은 바람도 가져봅니다.
네네네. 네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.
이슈픽 여기서 마치죠. 정성학 기자 수고했습니다.
네.